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시즌 종료가 얼마 안 남았는데 제가 지금 6649점, 제 최고 트로피를 갱신을 했어요. 제가 저번에 6600에서 6700 정도까지는 올려볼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6649점까지 찍었어요. 오늘은 제가 플레이했던 경기들 리플레이 보면서 좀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천상계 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마지막에 했던 경기인데 상대방이 삼총사예요. 이게 제가 무덤을 쓰는데 이 삼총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카운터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게 너무 많이 상대하다 보니까 이제는 네, 그냥 그렇더라고요. <laughs> 자, 무덤을 삼총사 상대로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뭐 여기까지는 별거 없어요. 자, 바바리안동 굴려주면서 일단 로얄 고스트 제거하고, 요번에 로얄 고스트가 이제 너프를 먹었죠. 그래도 여전히 쓰일 것 같긴 한데 좀 심하게 너프를 먹어서 제 사냥꾼 보고 확신을 했습니다. 여기서 아, 요거는 로얄 호그 삼총사다 확신을 해서 제가 토네이도 대기해서 뒤에서 땡겨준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삼총사라는 걸 모르고 있으면은 저렇게 바로 즉각적으로 토네이도를 쓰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상대방의 덱을 한두 개 보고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바로 토네이도를 대기하면서 빠르게 끌어준 거예요. 저거 못 모으면 망합니다, 진짜. 그냥 바로 탈출각 나오거든요. 자, 뭐 여기까지는 별거 없죠. 상대방도 지금 섣불리 로얄 호그를 달릴 수가 없는 게 제가 무슨 카드가 나올지 모르니까 저렇게 못 꺼내고 지금 계속 로얄 고스트, 뭐 사냥꾼, 뭐 얼음골렘 이런 것만 지금 패순환을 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번개가 빠지죠. 이렇게 번개가 빠지면 기회이긴 한데 이게 그렇다고 또 무덤을 들어갈 수 있는 각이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그냥 제가 안정적으로 킹타워 열어줍니다. 무덤을 들어갈 수도 있었는데 굳이 무리하지 않고 네, 킹타워 먼저 열어주면서 천천히 플레이할 생각하죠. 자, 여기서 바바리안 통 좀 너무 일찍 굴려가지고 여기서 데미지 많이 입어요. 자, 해골 무덤까지 빼면서 지금 엘릭서 많이 소모했죠, 제가. 지금 딱 봐도 엘릭서를 제가 많이 뺐습니다. 그래도 타워 체력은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하게 맞춰줬고, 자, 지금 제 패 이제 토네이도가 없어요. 자, 그래서 패순환 시켜주면서 토네이도 꺼내주고 이제 삼총사 모을 준비하죠, 또. 그러니까 이 삼총사가 정제소가 없는 삼총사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네, 한 타이밍 늦은 번개로 베드까지 맞으면서 무덤 들어갑니다. 번개가 빠졌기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그냥 들어간 게 아니고 번개가 빠졌기 때문에 상대방이 삼총사를 꺼낼 수 없는 엘릭서라는 걸 알고 지금 그 무덤을 들어간 겁니다. 그냥 이유 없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저렇게 6코스트가 빠지면은 삼총사를 못 꺼내요. 자, 또 번개 빼죠. 자, 번개 빼니까 바로 무덤 제가 들어가죠. 자, 요런 식으로 상대방이 엘릭서를 좀 과하게 썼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무덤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수비가 너무 좋아. <laughs> 이 수비가 지금 어떻게 이렇게 퍼펙트한 수비가 나올 수가 있는지, 그쵸? 데미지 거의 못 줬고, 자, 바바리안 통 굴려주면서, 자, 그래서 토네이도를 모아주면서 독마법으로 이 타워 같이 묻혀주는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타워 묻혀주려다가 지금 삼총사 못 잡았죠? 자, 머리 위에 베드 떨어뜨리면서 데미지 저도 좀 입습니다. 제가 좀 무리했어요. 사실 그냥 토네이도 쓰면서 독마법 안정적으로 삼총사 녹여주는 위치에 썼으면은 괜찮았는데 타워 어떻게든 좀 데미지 주고 싶어가지고 저렇게 했습니다. 아, 이게 진짜 번개가, 야, 이게 진짜 번개 맞다 끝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자, 베드 내고, 자, 무덤 들어가면서 이젠 상대방이 삼총사가 있다는 걸 알아요. 자, 여기서 토네이도 보세요. 토네이도를 이렇게 당겨주죠. 이게 바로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번에는 삼총사에 꺼낼 엘릭서가 있다는 걸 알고 확신했어요. 삼총사 꺼낼 거다. 그래서 토네이도를 대기한 겁니다. 반대로 끌어주면서 제가 약간 승부수를 띄웠는데 여기서 게임이 안 끝났어요. 게임을 못 끝냈고, 자, 승부는 다시 원점이죠. 자, 번개 사거리 안 맞게 베드 앞에다 낸 겁니다. 이거는 번개 쓸 거 뻔했어요. 자, 여기서 무덤 들어가죠. 이건 제 마지막 승부수입니다. 여기서 시간 더 줬다가는 번개 맞고 끝나버리기 때문에, 자, 베드 때리면서 327인데 여기서 끝나버리죠. 이렇게 독마법 쓰면서, 네, 마지막에 상대방이 좀 번개를 무리하는 바람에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가서 끝내버렸어요. 자, 요것도 괜찮았던 경기 중 하나인데 이거 상대방이 골렘이거든요. 이 골렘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진짜 한 번 실수하면은 끝나버리는 게 골렘이기 때문에, 물론 요 덱으로 골렘 상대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저 토네이도가 들어간 골렘은 진짜 힘들어요. 그냥 골렘은 진짜 쉽게 이기는데 요즘 저 토네이도 들어간 골렘 덱이 굉장히 유행이라 저 일드 토네이도요. 저게 진짜 까다롭습니다. 뭐 초반에 그냥 메가미니언 베이비 드래곤 나오는 거 보고 아, 그 라바라고 생각도 했는데 나무꾼 나오는 거 보고 바로 골렘이라는 거 알았어요. 뭐 여기까지는 뭐 별거 없죠. 사실 뭐 바로 골렘을 꺼낼 것도 아니고 이런 애들은 굉장히 이제 신중하기 때문에 이쪽 천상계 쪽은 이렇게 골렘 함부로 안 꺼냅니다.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제 유닛이 빠져가지고 들어간 건데 저 이제 반대 무덤 찌르죠. 제가 이제 대포카트라는 카드를 소비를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 골렘을 꺼낸 거예요. 그냥 꺼낸 게 아닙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 독마법 빼주고, 이렇게 독마법을 빼주면은 요 해무로 수비하기가 너무 쉬워져요. 골렘은 그냥 이 해무 하나로 수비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 일드까지 지금 커트를 해주죠. 여기서 골렘만 잡으면 사실 저 뒤에 오는 유닛들은 토네이도로 끌어주면서 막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요. 자, 여기서 킹타워가 열릴 줄 알았는데 안 열리더라고요. 네, 킹타워 안 열리고 지금 피해 거의 없죠? 엘릭서도 거의 비슷한데 저는 상대방 왼쪽에 타워 데미지를 준 상황입니다. 저 토네이도 골렘이 진짜 굉장히 정말 실수 한 번 하면 그냥 끝나버려요. 굉장히 까다롭고, 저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상대방이 골렘 꺼내는 타이밍에 데카 무덤 들어가는 게 최고입니다. 진짜 그게 진짜 베스트예요. 자, 상대방도 각 안 주죠. 무덤 각 안 주기 위해서 지금 다리 싸움 이기려고 저렇게 토네이도까지 쓰면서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게 진짜 힘싸움 이기기도 정말 힘들고, 자, 여기서 약간 실수하죠. 감정 같이 맞아버리고, 자, 골렘 꺼내는 타이밍에 맞춰서 데카 무덤 들어간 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그냥 들어간 게 아니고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데미지를 여기서 생각보다 많이 못 줍니다. 그래서 아, 이거 지나? 이 생각했는데, 왜냐면 여기 분노까지 터지면서 저 골렘 막기가 정말 힘들어져요. 이렇게 또 상대방이 아까 수비로 독을 안 쓰고 공격으로 독을 쓰기 때문에, 자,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토네이도밖에 없어요. 토네이도로 킹타워 열어줍니다. 그러면서 바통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대포카트로, 그러니까 최대한 잘 분산해서 지금 수비하는 거 잘 보세요. 자, 수비하는 거 진짜 독마법까지 깔면서 힘으로 버텨주고, 상대방 진짜 와, 저거 막는데 전 여기서 끝나는 줄 알았어요. 이거 수비 못하고 지는 줄 알았는데, 자, 바통 바로 굴려주고, 아이고 근데 여기서 바통 실수하면서 좀 늦었죠. 저기서 아, 이거 끝났구나 요 생각을 했는데 잘 보세요. 어떻게 풀어나가는지. 자, 나무꾼 내고, 이건 제가 이때 딱 드는 생각이 상대방 골렘 타이밍에 데카 무덤밖에 없다 이 생각했어요. 자, 골렘 나오죠. 자, 바로 무덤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뭐 무덤이 별다른 효과를 못 거두고 있죠. 상대방 독마법 빠지고, 저기 독마법 빠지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골렘 막기 정말 쉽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무덤 공격 들어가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여기서 이 골렘 한 대라도 맞으면은 그 데스 데미지랑 독마법이 끝나기 때문에 진짜 필사적으로 수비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필사적으로 수비하고 있고요. 여기서 앞골렘 띄우면서 상대방이 조금 급했어요. 그냥 승부수 빨리 띄우면서 끝내고 싶었던 건 이해는 하는데 여기서도 한 대만 맞으면 끝나요. 한 대만. 근데 진짜 여기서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자, 대포카트로 어그로 바뀌고, 바뀔 때까지 기다렸다가 토네이도 써주고, 아, 진짜 한치 앞을 양보 안 하죠. 진짜 엄청 치열하게 여기서 바통 예측이 실패하면서 수비를 성공합니다. 제가 해골무덤을 저 바통 굴러오는 데다가 놨으면은 졌을 거예요. 자, 대포카트 들어가면서 여기서 대포카트가 와, 진짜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였습니다. 저기 데미지 넣으면서 제가 그냥 무덤 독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한 대만 쳐주면 이긴다는 생각으로 한두 대만 치면 이겨요. 그래서 해골이 한두 대 쳐가지고 바로 끝났죠. 마지막에 데카가 진짜 신의 한 수였습니다. 자, 로자랑 한 것도 한번 볼게요. 이 로자 덱이 은근히 많이 쓰입니다. 이 덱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실제로 이 덱으로 점수를 많이 올린 분들도 제가 봤거든요. 로자가 옛날에는 로자 쓰면은 다 웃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긴장해야 됩니다. 저 용광로 보면 그냥 바로 로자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보통 용광로랑 쓰는 게 이제 로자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아, 용광로 나오는 순간부터 아, 이 자식 로자구나 딱 생각을 했습니다. 저 로자 같은 경우는 그 해골 무덤을 먼저 설치하지 말고 로자가 올 때 깔아주면서 얼법이랑 대포카트로 녹여주면서 역공 가는 게 최고거든요. 상대방은 6코스트를 그냥 땅바닥에 버린 게 돼요. 그러니까 로자의 피해를 안 입고 막으면은 그냥 6코스트를 그냥 공짜로 얻는 겁니다. 근데 상대방도 fireball 던지고 저런 식으로, 그러니까 로자가 마냥 당하게만은 안 둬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좀 상대하기가 까다로운 겁니다. 자, 해골무덤 맞춰서, 자, 여기서 해골무덤을 살려줘야 되는데 그 이유가 저 용광로에서 나오는 파이어 스피릿을 막아줄 카드가 지금 해골무덤이 최고거든요. 그래서 독마법 쓰면서 저도 신중하게 하죠. 뭐 엘릭서 2배 타이밍 전까지는 들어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 얼법 꺼내주고 상대방도 신중하죠. 뭐 로자 뒤에서 꺼내거나 먼저 그런 짓 절대 안 합니다. 저도 지금 뭐 대포카트 절대 안 꺼내고 있죠. 로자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대포카트 같은 거 절대 안 꺼내면서 로자 수비해줄 그 타이밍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반대쪽 한번 찔러줍니다. 여기서 오른쪽 들어갈 것처럼 해놓고 반대쪽 그 바통 무덤을 굴려준 이유가 어차피 이게 막히더라도 엘릭서 2배 타이밍이기 때문에 상대방 거 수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아, 여기서 해무 실수하면서 데미지 좀 입죠. 생각보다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그 해무 실수가 좀 컸습니다. 방금은 안 입어도 되는 그런 데미지였는데 좀 많이 맞아버렸고, 자, 반대쪽 바통 무덤 또 들어가죠. 이게 지속적으로 찔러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저 용광로에 계속 휘둘리고 상대방의 그 유닛 공격하는 거에 말리게 되면은 공격을 못해요, 아예. 그러니까 7코스트로 이게 상대방의 흐름을 한 번씩 끊어주는 겁니다. 자, 이번엔 로자가 공격 못했죠. 이런 식으로 수비가 돼야 돼요. 그 와중에 오른쪽 나무꾼, 아 진짜 아프죠. 자, 또 데카 들어가면서 무덤 깔아주면서 독마법까지, 용광로까지 견제되니까 이거는 뭐 무덤이 굳이 데미지를 많이 못 주더라도 이득이에요. 자, 타워 데미지 거의 어느 정도 맞춰졌죠. 이제 타워 체력이 비슷하게 맞춰졌고, 이 로얄 자이언트한테 한두 대씩 맞으면 진짜 타워가 순식간에 터져버립니다. 자, fireball로 해무부터 상대방이 제거를 하죠. 자, 왼쪽에 데카를 내주는 이유는 나 무덤 들어갈 테니까 로자 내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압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상대방 보시면은 오른쪽에 로자 못 내죠. fireball로 한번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fireball로 해무를 제거한 게 로자 들어오려고 제거를 한 건데, 제가 이런 식으로 왼쪽에 압박을 넣으니까 로자를 못 꺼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저는 해무 쿨을 또 돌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됩니다. 마냥 수비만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저 데카 무덤 찔러주죠. 저는 이거 사실 로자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간 건데 상대방이 로자 꺼낼 줄 알고 맞춰서 들어갔는데 뭐 생각보다 데미지 많이 줬어요. 이것도 상대방이 당황해가지고 좀 오버 코스트를 썼죠. 데미지도 많이 입고. 자, 해골 무덤 깔아줍니다. fireball로 먼저 제거하고 이제 로자 들어올 준비하죠. 자, 근데 또 제가 보시면은 왼쪽에 계속 압박 넣습니다. 그러니까 로자가 들어올 동안 그 타이밍을 안 주고 계속 왼쪽에 압박 넣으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fireball로 해골 무덤을 제거해도 그 로자가 못 들어와요. 끝났죠? 요런 식으로 진짜 계속 상대방을 압박을 해주면서 공격 타이밍을 끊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요것도 이제 상대방 로얄 호그 상대했던 그 경기인데, 저 로얄 호그도 이제 너프 먹어서 아마 안 쓸 거예요. 많은 분들이 별로 쓰고 싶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같아도 안 쓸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큰 너프입니다. 생각보다 공격력이 조금 너프가 됐는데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합니다. 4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한 마리만 데미지가 1 감소돼도 4마리가 전체적으로 너프를 먹어서 그 4가 감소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반대쪽 공격 들어가죠. 요건 제가 약간 오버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원래 무덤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냥 저 로얄 고스트 보자마자 짜증나서 들어갔습니다. <laughs> 요거는 조금 제가 오버를 했어요. 뭐 그래도 데미지 줬죠? 데미지 주면 뭐 장땡 아닙니까? 근데 사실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사실 원래는 좀 리스크가 좀 큰 그런 판단이에요. 잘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상대방이 좀 엘릭서 많이 뺐다는 판단하에 그냥 들어간 거예요. 정말 칼같이 계산을 해서 들어가야지만 그래도 데미지를 줄 수가 있거든요. 자, 해무 깔아주면서, 야, 여기서도 저 상대방 보시면 저거 독은 예측 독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저 반응 속도가 저게 해무를 보고 쓴 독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상대방도 제 덱을 그냥 다 알고 있는 거죠. 카드도 알고 있고 어떤 카드로 수비할 건지도 알고 있으니까 그냥 바로 예측독 때려버립니다. 자, 여기서 무덤으로 재미 좀 많이 보죠. 독마법까지 쓰면서 마법아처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 봅니다, 여기서. 자, 이제 저는 뭐 확실해졌죠? 네, 수비만 하면 돼요. 굳이 공격할 필요가 없습니다. 왼쪽은 그냥 뭐 독이랑 무덤 뭐 몇 대 치면은 부서지기 때문에. 근데 제가 뭐 독 데미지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어요. 막 300 조금 넘는 건 알고 있는데 만렙 기준으로요. 그래서 저 318이 데미지가 이게 한방 컷이 나나 안 나나 그걸 좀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관통 데미지까지 상대방이 넣으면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지금 빠르게 빠르게 공격 들어올 생각하고 있고요. 자, 해골 무덤 다시 깔아주면서 로얄 호그 못 뛰죠. 상대방 입장에서도 뛸 수가 없어요. 뭐 그냥 자살이기 때문에. 자, 이제 뛰려고 준비하죠. 자, 독마법 쓰는데 이게 끝나냐 안 끝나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안 끝나요. 6 남습니다. <laughs> 제가 몰랐어요. 이 데미지를 정확하게 계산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무덤 한번 쓰면서 끝내죠. 한 방만 치면 되기 때문에 뭐 요거는 뭐 별로 당황하진 않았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시즌 말에 했던 경기 천상계 플레이들 좀 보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번에 또 패치가 되면서 메타가 바뀌어가지고 어떤 덱이 유행할지 조금 또 이제 꿀덱을 찾아봐야겠죠. 다음에 또 꿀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